이 국물도 같이 넣어요?
네.
와.
아, 밑에.
저렇게 끓이네.
와.
아, 물 부으면 자동으로 숨이 죽는구나.
자, 이제 기름에 쓸 재료 한 대략 한 5g씩입니다.
네.
아.
그다음에 요거를 대략 한 엄지손톱만큼 다져주세요. 대략적으로 한 5g 정도만 필요합니다. 요만큼씩만.
그냥 통으로?
아니요.
이렇게?
잘게 잘게.
아, 잘게 쓸으라고?
네.
잘게 쓸.
네. 그래서
신기하다.
예?
신기해.
예.
생강도 잘 자라게?
네.
마늘?
마늘 그냥 해주십시오. 아유, 빡!
저렇게.
네, 끝났습니다.
합치면 20g 나와야 되는데.
네. 네. 하고 기름이 너무 세게 되면 얘가 타기 때문에 네.
오, 매콤하겠다.
5g.
바로 간할 때 같이 넣어도 되는데 따로 볶는 이유가 있어요?
네. 향신 채소를 볶아주면 향이 지금 되게 많이 날 거예요.
아, 벌써 나요, 향이.
네. 그리고 이 풍미를 살리는
아, 아름다운 향.
이렇게 해서 이제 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걸 이제 부어요? 와.
와, 대박.
그러니까 위에 있는 향신 재료를 최대한 올린 다음에 어우러지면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.
풍미가 배배배로 갈 것 같습니다. 저렇게 기름을 내서 넣으니까.
냄새가 확 나네.
야, 지금 입을 못 다물고 있어요, 지금 제가.
아, 그러니까 위에는 수육처럼 이렇게 뭐 그냥 고기만 좀 먹다가 이렇게 탕을 같이 먹어도 될 것
음.
네.
같고.
얼큰할 것 같은데?
네.
야, 지금 밥 말아서 먹으면 저거. 어우, 너무 맛있겠다, 저거.
음.
아,
자, 이렇게 해서 이용훈 셰프님의 소고기 매운탕이 완성됐습니다. 먼저 두 분만 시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일단 한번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예.
와, 아주 담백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, 이게.
향이 독특해요.
고기도 부드럽고 야채도 적당히 익어가지고 아주 먹기가 좋으네요.
옛날에 이거 먹였어. 니 못 이겼어.
혼자 먹기도 바빴지 뭐.
<laughs> 아니 근데 오늘.